ずは挨拶からだ。
전쟁을 준비하는 토비 앞에 나타난 야쿠시 카부토.
今はマダラと名乗っている。
ここがよくわかったな。
토비는 곧바로 공격을 시도하고 카부토는 재빨리 다섯 개의 관을 소환합니다.
江戸転生。
君と手を組 みたい。
이어서 토비에게 손을 잡자고 제안하는 카부토.
手を組みたい。お前と組んで俺に何の得がある？
その戦力を提供しようってことさ。
손을 잡으면 전쟁을 도와주겠다며 다섯 명을 소개하는데요.
ここにあるイタチ、サソリ、デイダラ、カクズ、そしてナガト。
見返りは？
어, 대신 자신의 탐구를 위해 사스케를 넘기라고 제안합니다.
生 きた若き派の 人間が欲しい。
断ると言ったら？
口寄せ、江戸転生。
누군가를 소환하며 토비에게 보여주는 카부토.
貴様、それをどこで手に入れた？
いろいろとね。
<laughs> いい だろう。
결국 토비는 손을 잡겠다고 말하고 대신 사스케는 전쟁 이후에 넘겨주겠다고
手を組んだ。サスケを渡すのは戦争で、それまではサス ケには。
物分かりのいい方。
이야기합니다.